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도 정말 너무나도 키포인트, 핵심적인 핵심, 그 포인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도 정말 즐겁고 행복한 주식 투자. 항상 우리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항상 미래를 위한 주식 투자를 이끌어 가고 있으며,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이 미래에 따라 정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기회를 다 잡아 나아가고 있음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긍정적인 요건을 갖추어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내재적인 가치, 그 가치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만들어 나아간다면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긍정적인 장세를 뽑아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증시가 조금은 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이 또한 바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에게는 크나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으며, 그 기회를 만들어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편차는 하늘과 땅 차이가 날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가 비록 증시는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이 또한 정말 우리에게 어떠한 흐름세에 따라 앞으로 형태의 흐름을 나타낼 수 있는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함께 분석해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에 보시다시피 코스피는 3200선 중심으로 순환매 장세에 돌입을 했다라 볼 수가 있겠고, 특히나 잭슨홀 미팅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좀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세계 글로벌 증시, 일본, 중국의 상해종합은 상승을 했고요. 역시나 미국의 다우산업은 상승을 했지만 반대로 나스닥, S&P 500은 하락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 경제 시황 그리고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에는 어떠한 영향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현재 코스피의 선행 주가수 수익 비율은 10.61배입니다. 단기 overshooting 국면이라면 지난달 30일 표준편차 11.3배에 근접한 뒤 실적 발표 기간에 거치며 선행 주당 순이익 EPS가 상승을 했고 매물 소화 과정에서 통계 범위로 회귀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다음 주 시장의 초점은 바로 21일부터 23일 잭슨홀 미팅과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의장의 연설에 맞추어 봤을 때 증시 형태는 긍정적인 장세를 뽑아줄 그러한 형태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 미국 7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예상치에 부합하면서 9월달 금리 인하 확률이 한때 99%까지 치솟아 오른 만큼 연말 금리 인하 전망도 3회로 다시 늘어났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기술주, 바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또한 2.26%로 소폭 하락장으로 이어졌으며, 실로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71,600원의 등하락의 편차를 보여주고 있으며, 투자자별 매매 동향 또한 역시나 주가가 조금은 하락을 했지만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증시는 조금은 좀 어렵게 흘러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우선주 또한 58,200원 1.19%, 역시나 증시 형태는 등하락의 편차를 보여주고 있으며 시간의 단위가 매매에 따라 외인들의 수급은 359주를 팔아치웠습니다. 항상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첫 번째 목표치로 삼고 있는 10만 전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바로 외인들의 수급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외인들의 수급이 조금 좀 빠져나갔기 때문에 역시나 보합장세에 따라 등하락의 편차를 띄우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재적인 가치, 우리가 추정한 삼성전자 소식을 두 가지 나눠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삼성폰, 중동에서 1위를 굳히기에 돌입을 하며 샤오미와 격차는 더 벌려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장의 가치에 따라 삼성전자의 이러한 미래성 가치에 따라 상당히 긍정적인 요건을 갖추어가고 있으며, 이 기회를 가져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편차는 결국 하늘과 땅 차이가 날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증시에 따라 바로 두 번째 실리콘밸리를 누빈 이재용 회장은 내년 사업의 준비에 박차를 가한다라는 소식입니다. HBM은 고대역폭 메모리가 되겠죠. 그래서 삼국지가 열리나 라는 소식인데, 일단 <clears throat> 이재용 회장이 미국 출장을 마치고 꺼낸 첫 마디는 제게는 사법 리스크를 털고 경영에 온전히 복귀한 이재용 회장은 내년 사업을 언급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뉴 삼성, 새로운 삼성의 가치를 이끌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실로 테슬라와 22조 7,648억 원 규모의 파운드리 계약을 발표했습니다. 미국 출장 기간 애플과의 수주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애플은 구체적인 칩의 종류를 밝히지는 않았지만 업계는 차세대 아이폰용 이미지 센서 제품을 이끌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기회를 다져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편차는 하늘과 땅 차이가 날 수밖에 없으며, 그 기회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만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증시 현황에 따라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